50일경 대충 2개월 정도 더 상처받는 부분이 있다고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피부가 교체될 만한 어떤 그런 교체를 시작하면서 털이 빠진 부분이 확 나타나게 됩니다. 그때 이제 감염된 부분이 나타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한 7일에서 10일 때까지 피부병이 더 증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 다음부터 다시 이제 털이 나기 시작하게 되는데, 문제는 이게 크게 이제 뭔가 하면은 뭐 하나는 이제 대부분 곰팡이 또 약을 먹여야 되는 게 있고, 다음에 세균, 2차 감염된 세균도 같이 잡아줘야 되거든요. 얘가 나이가 2개월 좀 넘어가면은 롱액팅 주사, 주사는 넘으면 2주간 주고 가는 게 있습니다. 그거 놓고 하루에 한 번씩 약 먹으면 되는데, 우선은 저희들이 약을 좀 드릴 테니까 주사 맞추고 하시더라고. 다음에 바르는 연고 제가 드릴 테니까 받아봐 주시죠. 그러면 4일치 일반인 기본적으로 4일 제가 드리거든요. 하루에 두 번씩 약 먹일 수 있도록 드리고.